청도에서 충칭 넘어왔고요. 호텔 체크인 하자마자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사람 많은 식당 필대로 들어가서 꽁바오지띵, 수안차이위, 삼겹살 볶음에 생맥 마셨어요. 충칭 사이버펑크 도시 맞는 것 같아요. 어딜 가도 핫해요. 하얀 열색 시그니처라는 유란라떼 먹어봤어요. 유란이 은은한 꽃향기라는 뜻인데 저는 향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해방비 앞에서 我在 충칭 포토존 찍고 첫날 마무리. 눈 뜨자마자 충칭 소면 먹었어요. 18자에서 소품샵 구경하고 귀여운 마그넷도 샀어요. 요거트 카오가 충칭에서 시작된 브랜드라 꼭 먹어야 돼요. 호미 요거트 먹었는데 새롭고 흥미가 꽤 많아서 배부르더라고요. 가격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맥주집 구경하고 상상보도로 갔어요. 여기서 차 마시면 여유롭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리츠바역은 건물 관통하는 기차로 유명해요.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상징적인 곳이라 사람이 진짜 많아요. 테스트베드라는 복합문화 공간도 갔는데 가는 길 경사가 심해서 다리가 후들거려요. 당 떨어져서 요즘 핫하다는 야인선생 아이스크림 먹었어요. 난홍 보셨어요? 시작할 때 나오는 케이블카 볼 수 있는 곳이 백산거예요. 저녁엔 충칭워거 먹고 야경 보고 하루